Can't go back to the beginning. Can't control what tomorrow will bring. But I know here in the middle is a place where you promised to be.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As I walk now through the valley, let your love rise above every fear. Like the sun shaping the shadow, in my weakness your glory appears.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Not for a minute was I fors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Come, Holy Spirit, dry bones aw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Not for a minute was I fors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Oh, the Lord is in this place. Come, Holy Spirit, dry bones aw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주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이월 삼일 아침 예배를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다같이 기도함으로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앞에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나눌 때에 함께하사 주님의 마음을 알아가게 하시고 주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분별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이 장 십 절에서 이십 절에 있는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이 장 십 절에서 이십 절 말씀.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가나안 요단, 어, 가나안 땅 요단 언덕가에 이르자 거기서 요단가에 제단을 쌓았는데 보기에 큰 제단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들은즉 이르기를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가나안 땅 맨 앞쪽 요단 언덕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쪽에 제단을 쌓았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를 듣자 곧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 그들과 싸우러 가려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 비느하스를 길르앗 땅에 보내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를 보게 하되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한 지도자씩 열 지도자들을 그, 그와 함께 하게 하니 그들은 각기 그들의 조상들의 가문의 수령으로서 이스라엘 중에서 천부장들이라. 그들이 길르앗 땅에 이르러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아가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온 회중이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하나님께 범죄하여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서 너희를 위하여 제단을 쌓아 너희가 오늘 여호와께 거역하고자 하느냐. 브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회중에서 재앙이 내렸, 내렸으나 오늘까지 우리의, 우리가 그 죄의 정결함을 받지 못하였거늘 그 죄악이 우리에게 부족하여 오늘 너희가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고 하느냐. 너희가 오늘 여호와를 배역하면 내일은 내일은 그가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진노하시리라. 그런데 너희의 소유, 소유지가 만일 깨끗하지 아니하거든 여호와의 성막이 있는 여호와의 소유지로 건너와 우리 중에서 소유지를 나누어 가질 것이니 가, 나누어 가질 것이니라. 오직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외에 다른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며 우리에게도 거역하지 말라. 세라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에 대하여 범죄함으로 이스라엘 온 회중의 진노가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의 죄악으로 멸망한 자가 그 한 사람만이 아니었느니라 하니라. 아멘. 어, 공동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같은 뜻을 품고 나아가는 거룩한 공동체입니다. 한 사람의 개인의 어떤 생각과 그 사람의 어떤 기준으로 움직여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해준 그 공동체에 주신 그 규율과, 어, 규율과 규칙 안에서 움직이는 것이 바로 한 공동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이 엘엘엘이라고 하는 거룩한 어, 비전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와 말씀과 또 그 친밀함의 그 기준을 통해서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는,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그 거룩한 공동체로 우리를 부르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 공동체 안에서 말씀으로 예배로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모이고 또 모이고 함께 나눔함으로 공동체와 가까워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교회가 계속해서 해 나가야 할 일입니다. 이렇게 친밀해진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서 예배함으로 하나님을 높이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그 땅 안에서 서로 다른 제단을 쌓아서 하나님을 높이려고 하는 모습이 발생했습니다. 근데 사실 이것은 요단강을 기준으로 우측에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 그 이외에 나머지 어, 아홉 개, 열 개 지파는 왼쪽에 있었잖아요. 그 지파들이 했던 어, 이 행실이 사실은 서쪽으로 건너가서 하나님의 그 거룩한 제단에서 예배하는 것도 예배하는 것이지만 같은 마음을 품기 위해서 제단을 쌓은 것인데 이 서쪽 지파에 있었던 사람들이 이것을 오해하게 된 결과였습니다. 사실 의도는 좋았습니다. 동쪽 지파에 있었던 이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가 사실 그 요단 그 앞쪽 편에 이 제단을 쌓은 것, 성경을 보니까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십 절에 보니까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가나안 땅 요단 언덕가에 이르자 거기서 요단가에 제단을 쌓았는데 보기에 큰 제단이 떴더라. 보기에도 큰 제단. 그러니까 서쪽 지파에 있었던 사람들이 보았을 때, 야, 쟤네가 이쪽에 있는 제단 말고 저쪽에 또 제단을 세웠네? 그러면 지금 우리와는 다른 신을 섬기겠다는 거야? 이런 불안감이 앞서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어떤 일을 결정하거나 할 때 서로 소통이 없이 이것이 결정되어지고 나니까 한쪽에서 봤을 때는 오해를 불러일으키기 충분했던 사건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서쪽에 있었던 사람들이 의구심을 갖게 됩니다. 쟤네가 지금 우리랑 같이 가겠다는 건가? 우리 한민족이고 한 공동체인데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쟤네는 다른 우상을 섬기겠다는 건가? 아니면 쟤네들이 지금 행하고 있는 행동이 도대체 무슨 행동인가? 왜 저기에 제단을 쌓았지? 라고 하는 의구심을 갖고 그곳에 사람들을 파견하기 시작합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들은즉 이르기를 루벤 자손, 갓 자손, 므낫세 반지파가 가나안 땅 맨 앞, 앞쪽 요단, 요단 언덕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쪽에 제단을 쌓았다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를 듣자 곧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그들과 싸우러 가고자 했다. 이들의 오해가 불러일으키니까 저들과의 전투, 전쟁하려고 준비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땅은 이제 막 분배했고 이제 막 흩어져서 살려고 자리 잡아가는 시즌입니다. 근데 한 가지 사건이 그들 전체에 영향을 준다. 이것은 한 공동체라고 하는 마음과 생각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의 문제, 한 누군가의 문제. 오늘 성경에서도 보지만 브올이라고 하는 곳에서 이 사건이 하나 일어났었죠. 모압 여인들의 이 유혹에 넘어가서 우상 숭배의 죄로 빠졌던 결과, 그래서 약 이만 사천여 명이 죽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것만 있었습니까? 어, 여리고성을 점령하고 아이성을 점령할 때에도 아간의 범죄 사건에 의해서 많은 백성들이 또 희생을 보게 되기도 했었죠. 이렇게 공동체는 종속되어진 존재입니다. 그냥 아유 우리가 무슨 종속되어져 있어, 그런 게 어딨어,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아주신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세상의 조직에서는 나 너네 싫어, 나 다른 공동체 갈 거야, 그냥 끊고 가면 되지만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 이 한 울타리 안에서는 단순히 그렇게만 볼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냥 그 공동체 안에서 나 너 보기 싫어 그래도 봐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정말로 신중하게 기도한 후에 다른 교회를 옮겨야 되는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하고자 하는 신앙생활의 이 토양 자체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신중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어려움이 있을 때는 항상 소통하고 이야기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 문제를 꾹 품고 그냥 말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그, 성, 그 영역을 사단이 공격합니다. 그래서 그 공동체가 와해되고 파괴되는 거예요. 이거 아주 신중한 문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떤 공동체 안에 풀려지지 않은, 그냥 묵혀져 있는, 그래서 서로 곪아서 터지기 직전인 어떠한 그러한 상황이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도 구해야 되지만, 구해야 되지만 그 상대와도 끊임없는 대화와 소통을 통해 그것을 이루어 어, 화해해 나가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공동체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염려했기 때문에 그 보올 사건과 아간의 사건을 항상 아직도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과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를 보냅니다. 비느하스를 보낼 때 그냥 보내지 않고 열 명의 열 개 지파의 사람들의 수령들을, 대표자들을 함께해서 같이 보내게 되어지죠. 십사 절 보십시오. 이스라엘 각 지파의 한 지도자씩 열 지도자들을 그와 함께하게 하니 그들은 각기 그들 조상들의 가문의 수령으로 이스라엘 중에서 천부장들이라. 그러니까 각기 지파에서 한 명씩 나와서 천부장들을 모아서 이 비느하스와 함께 그 길르앗에 가서 그들과 소통하게 합니다. 아주 잘하는 행동이라고 볼 수가 있죠. 우리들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공동체를 지켜나갈 때 때로는 야, 이거 서로 대화가 좀 필요한데 싶은 부분이 있을 것입니다. 아, 이거 서로 이렇게 오해하다가는 큰 일이 생길 것 같은데 이런 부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때마다 우리들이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자리를 만들고 상황을 만드는 거예요. 어려운 상황의 문제를 소통의 상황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그때 대화할 수 있는 장이 열리죠. 근데 한 사람 쪽, 한쪽에 대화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할지라도 끊임없이 권면해야 될 것입니다. 지금 감정적 상태로 놔두면 우리 이것이 언젠가 곪아서 터질 것이다. 그러니 지금 기회가 될 때, 생각이 났을 때, 상황이 만들어질 때 이것을 만들어야 된다. 끊임없이 권면과 설득을 통해서 상황을 풀어갈 수 있는 부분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첫 번째 해야 될 것은 그들에게 다가가서 감정적 부분을 내려놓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싸울 생각이 없다는 것을 그들에게 표현해 주는 것이죠. 한쪽이 그 감정이 추스러질 때까지 말입니다. 근데 이것이 제대로 되어지지 않으면 그 이상의 대화를 이어갈 수 없기 때문에 가장 먼저 그 상대에게 다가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다가가야 되는 것입니다. 너가 풀릴 때까지 내가 기다려주지, 안 풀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끊임없이 그에게 다가가서 상황을 보고 지금 감정을 묻고 지금 어떠한지를 생각하게 하고 계속해서 그것을 말하게 하는 거예요. 어찌됐든 이스라엘 서쪽에 있었던 이스라엘은 그 동편에 있었던 세계 지파에게 다가가서 대화를 요청합니다. 근데 이 대화를 통해서 그들이 아주 큰 희생까지 치를 것을 얘기해요. 여러분 십구 절 보십시오. 그런데 너희의 소유지가 만일 깨끗하지 아니하거든 여호와의 성막이 있는 여호와의 소유지로 건너와서 우리 중에서 소유지를 나누어 가질 것이니라. 오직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외에 다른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며 우리에게도 거역하지 말라. 그러니까 서쪽에 있었던 사람들이 넘어가서 하고자 했던 것이 무엇이냐? 첫 번째, 오늘 보이는 것처럼 우리는 한 공동체다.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을 섬길 수 없다는 것을 첫 번째 그들에게 제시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오해가 있는 것도 있겠지만 우리들이 봤을 때 너희들이 저렇게 큰 제단을 한쪽에 따로 쌓아놓은 것은 이쪽에도 제단이 있는데 너희들이 그쪽에 제단을 쌓아놓은 것은 이미 우리와 다른 생각을 가진 것으로 우리들이 오해를 불러일으킨 것 같다. 이건 잘못된 거다. 그리고 만약 이것이 올바른 제단, 즉 하나님을 위한 제단이 아니라 다른 것을 위한 제단이라면 이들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쪽 소유지로 건너와서, 그러니까 너희들 동쪽에 그렇게 있는데 요단강 건너서 서쪽으로 넘어와. 그래서 너희들이 살 수 있도록 각 소유지에서 얼마를 끊어다가 너희들 지파가 살 수 있도록 우리들이 소유를 내줄 테니까 이쪽으로 건너와서 같이 살자는 것입니다.
여러분, 상당히 서쪽 지파에 있는 사람들이 지혜로운 것과 또 희생정신이 뛰어남을 알 수가 있죠. 하나님은 이렇게 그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순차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주셨던 것입니다. 서쪽 지파의 사람들은 그런 식으로 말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여기까지 이렇게 달려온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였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갈라질 수 없다. 이렇게 끊어질 수 없다. 그러니 한 번만 더 생각해보자. 우리는 희생할 준비도 되어져 있다. 만약 우리가 하나된 공동체로 나아가지 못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들은 불안한 것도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한 공동체, 한 민족이었다는 사실도 있고, 거기서 나뉘어질까 봐 불안한 것도 있고, 더욱이 불안한 것은 하나님 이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모습 자체가 그들은 불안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비느하스와 그 대표단은 책망하지 않고 오히려 책임지려고 하는 태도를 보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태도와 자세가 바로 이와 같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거룩한 공동체 안에서는 다툼과 싸움과 허영이 없이 사랑으로서 그 사람을 존대하고 나보다 낮게 여기고 내보다 나, 내 몸을 사랑하듯 그 몸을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을 기억하면 됩니다. 첫 번째는 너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두 번째는 그와 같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결국 그들의 몸, 그들의 생각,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께서 주신 나의 육체, 나의 마음, 나의 정신이라 생각하고 같이 품고 안고 살아가고자 하는 그 거룩한 마음을 품게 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야말로 공동체가 나아가고자 하는 그 거룩한 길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너희들을 형, 어, 뭐라 그러니까 제자들이라, 제자들이라 이렇게 공생애 기간에 말씀하시다가 예수님이 죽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에게 어, 말할 말을 막달라 마리아에게 전달하죠. 그때 예수님이 가장 먼저 쓰셨던 단어가 바로 형제라는 단어입니다. 형제. 그 전까지는 제자여, 누구여 이름을 불렀다면 이제는 부활하시고 나서 제자들을 향해서 호칭을 바꾸는데 그게 바로 형제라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예수님, 베드로 이런 관계였습니다. 이제는 제자적 관계에서 더 하나님께, 예수님께서 끌어당기신 거예요. 나의 형제여, 나와 함께하는 자여, 나와 함께 사는 자여, 나의 생각을 나누는 자여.
나와 함께 동역하는 자요. 이런 식으로 예수님이 그들의 호칭을 더 끌어당기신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나는 이제 너와 함께하고 너와 이제 동고동락하는 거룩한 형제가 될 거다. 막달라 마리아야, 가서 전해라. 내가 그들보다 먼저, 그 형제들보다 먼저 갈릴리에 가서 그들을 만날 것이다. 예수님의 호칭이 바뀌었던 것처럼 이제는 예수님을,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들은 주 안에서 한 피를 나눈 형제가 되어졌다는 뜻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거룩한 희생이 모두를 살려 이제는 새롭게 태어나는 거룩한 예수 공동체가 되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familyship이 형성이 되어진 것입니다. 얘는 형제고 자매고 이제는 함께하는 형제, 형제고 자매로서 공동체를 이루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지형을 차지하고 지파를 나누고 땅을 분배하는 이 모든 과정 가운데 전쟁이 있었습니다. 그 전쟁을 치르면서 그들은 피를 흘렸고 동료의 죽음을 보았고 그러면서도 끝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앞세우면서 싸워 견뎌낸 것이죠. 그 피를 흘렸던 그 사람들, 수많은 지파가 각 지역 지역으로 흩어졌지만 우리는 피 흘린 같은 형제 공동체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도 다시 한번 인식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엘엘엘 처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세워진 우리 교회, 그리고 저와 여러분 각 개인의 교회와 보이는 유형적 교회, 무형적 교회와 유형적 교회는 하나의 피로서 시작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어린 양의 피입니다. 그 피로 형제가 되고 자매가 되어졌습니다. 그러면 우리들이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더욱더 하나된 공동체로서 모이고 하나된 비전을 향해 뛰어나가면서 교회에서 부여한 각자의 역할과 직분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삶. 여러분, 이것이 갈라지면 공동체는 쪼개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공동체 안에 어떤 풀리지 않은 문제가 있으면 항상 소통하고 대화하는 일들을 해가야 하는 것이에요. 그것이야말로 공동체를 이루는 일입니다. 오늘 이 매일 성경의 이 주제 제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신중함과 관대함. 신중함과 관대함. 신중하지 못하고 조급하면 일을 그르칩니다. 관대하지 못하고 어, 소극적이면 일을 그르칩니다. 그러니까 신중한 상태로 상대에게 나가서 관대함을 펼치는 것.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 갖고 있는 마음가짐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우리가 엘엘엘 처치로 모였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인식하고 어떻게 한 피를 나누었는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 교회에서 말하고 교회에서 행하는 모든 영역 가운데 우리 모두가 한 공동체로서 참여하는 거룩한 교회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교회는 주님이 피값으로 세우신 거룩한 공동체입니다. 교회에 어떤 문제와 사건과 일이 일어날 때에 우리들이 기도함으로 더욱더 신중하고 더욱더 관대하게 하나님과 더욱더 깊은 교제와 소통을 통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제안하게 하시고, 또 받았던 그 대안 대책을 통해서 서로가 함께 나누고 소통하며 교제하며 친밀해져 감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내는, 그래서 어떤 문제가 있더라도 그 공동체가 부셔지지 않고 무너지지 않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더욱더 강조하는 영적으로 하나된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공동체, 그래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교회가 되어져서 이 땅 가운데 주의 복음을 마음껏 선포하는 하나님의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세요.